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혹시 최근 빚 문제로 고민하셨나요? 정부가 사상 최대 규모의 빚 탕감 정책을 내놨습니다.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이 12년 만에 최고치를 찍으면서 1조 4천억 원 규모의 특별 채무조정 패키지가 시행됩니다. 이번 정책은 빚으로 고통받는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는데요. 장기 소액 연체자 113만 명과 저소득층 연체자 10만 명이 이번 빚 탕감의 주요 대상입니다. 성실하게 상환한 19만 명에게는 분할 상환과 우대금리, 이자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폐업하거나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에게는 점포 철거비 600만 원까지 지원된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정부의 이번 정책 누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하시죠? 첫 번째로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 무담보 채권을 가진 분들은 빚 전액이 탕감될 수 있습니다. 단, 기준 중위소득 60% 이하이면서 처분 가능한 재산이 없어야 하죠. 또한 빚투나 유흥 관련 빚은 제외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기회로 많은 분들이 다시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최대 9천만 원까지 채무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2025년 6월까지 사업을 한 소상공인이나 사업자가 새 출발 기금 확대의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이로 인해 연체의 늪에 빠진 분들이 한숨 돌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빚 탕감 대상에 해당된다면 가까운 신용회복위원회나 관련 금융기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준비해야 할 서류와 자격 요건도 꼼꼼히 확인해야겠죠. 특히 본인의 채무 유형과 소득, 재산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나 신청 자격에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전문가 상담도 추천합니다. 정부의 이번 정책은 한시적으로 시행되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빠른 신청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기를 위해 꼭 알아두세요. 더 궁금한 점이나 신청 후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